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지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성전 미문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되어서 수십 년 동안 걸어보지 못한 자가 그 성전에 드나드는 사람들에게 동전을, 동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는 수십 년 동안 매일 성전 미문에서 드나드는 사람들을 향하여 구걸하였습니다. 그는 남에게 폐를 끼치고 부담을 주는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앉은뱅이도 사람인지라 먹고 살기 위해서 구걸하는 것이겠지만 예배를 드리려는 성도들에게 민폐를 끼치고 부담을 주는 것은 그에게도 큰 괴로움이었습니다. 앉은뱅이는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구걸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 절에 보면 베드로가 요한으로 더불어 주목하여 가로되 우리를 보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은 그 불쌍한 거리를 주목하였다. 이러한 말씀입니다. 원문, 원문에 주목하다라는 이 말은 아테니조 이런 말로서 아주 강한 시선으로 집중해서 똑바로 응시하여 보는 것을 말합니다. 대충 흘겨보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사물을 응시해서 보는 것을 말합니다.
인격과 인격의 참다운 접촉은 서로의 시선을 맞추어 바라보는 곳에서 시작이 됩니다. 눈과 눈을 마주치는 곳에서 따뜻한 서로의 교감이, 교통이 이루어지지만 서로가 마주볼 수 없는 관계에서는 사랑도 진정한 교통도 없고 일도 잘 되지 않는 법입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같이 베드로가 요한과 같이 앉은뱅이를 따뜻한 시선으로 깊은 관심을 주목하여서 바라본 것입니다. 오 절에 보면 베드로가 우리를 보라 하니 그 앉은뱅이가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를 보라고 하였을 때 무엇을 얻을까 하여 처량한 눈으로 바라보는 그 앉은뱅이를 향하여서 베드로와 요한이 그에게 무엇을 주었겠습니까? 앉은뱅이가 요구한 것은 몇 푼의 돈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그에게 줄 수 있는 것은 몇 푼의 돈이 아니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베드로가 이 앉은뱅이에게 준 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청산할 수 있는 선물을 준 것입니다. 진정한 선물, 가장 위대한 선물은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최대의 선물입니다. 앉은뱅이가 갖고 있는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입니까? 걸을 수 없는 것입니다. 남에게 민폐를 끼치면서 구걸하는 것입니다. 앉은뱅이인들 자신의 힘으로 일해서 살기를 원하지 않았겠습니까? 누구에게도 평범한 일상이 그에게는 간절한 소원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걷고 또 보고 듣고 말하고 느끼는 일상적인 것들이 어떤 누구에겐가는 꿈만 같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걸을 수만 있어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볼 수만 있어도, 들을 수만 있어도, 말할 수만 있어도, 느낄 수만 있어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다 감사할 소재이며 이 모든 것은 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받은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가 살아 숨을 쉬는 것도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주가 인도하신 모든 것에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이런 뜻을 담은 은혜로운 찬양을 우리가 한번 이 시간에 같이 부르기를 원합니다.
오늘 숨을 쉬는 것, 나를 구원하신 것, 이것에 우리가 감사하면서 이 찬양을 같이 부릅시다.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아멘. 앉은뱅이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걷는 것은 그의 일생 가운데 최고의 선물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까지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 사회에 줄 진정한 선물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현세의 것이 아니라 앉은뱅이가 받은 최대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은이나 금보다 비교할 수 없이 더 귀하고 귀합니다. 지은, 죄 지은 인간의 생명은 은이나 금으로 구원할 수가 없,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구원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자력으로 살아갈 수 없는 인생, 자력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인생, 가련한 인생을 우리는 따뜻한 시선으로 주목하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이 위대한 선물을 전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교회가 가진 사명인 동시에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특권입니다.
우리는 성전에 드나드는 사람들과 베드로와 요한과의 다른 차이점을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저 앉은뱅이에게 구걸하는 것을 보고 잔돈 몇 푼 주는 것으로 자기의 할 일을 다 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돈이나 몇 푼 주어서 저녁이나 사 먹게 하는 것이 그 사람에게 도움을 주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그것이 그 사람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되지 못합니다. 어느 교회에 나가는 대학생이 이런 말을 합니다. 저는 요새 교회에 나가 예배를 드리면 꽤 실망할 때가 많습니다. 한 주간 세상 학문, 세상 인간의 말에 시달리다가 교회에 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예배에 참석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세상 얘기나 철학 얘기로 대부분의 예배 시간을 다 채우면 돌아오는 그 발걸음이 참 허탈합니다. 이러한 것은 세상에서 얼마든지 들을 수 있고 철학 교수에게 가면 깊은 철학을 배울 수 있을 것인데 나는 교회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며 토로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가 말하기를 사회학 지식은 사회학 교수에게 듣는 것이 교회에서 듣는 것보다 더 낫습니다. 저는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학생의 고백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에 나와 무엇을 얻기를 바라보는 앉은뱅이가, 앉은뱅이 같은 심령에게 그리스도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앉은뱅이 같은 심령들의 그 오른손을 잡아 일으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걷고 뛰게 해야 합니다. 교회가 이 사명을 다할 때 남에게 민폐 끼치며 구걸하던 불쌍한 인생들이 일어서는 것입니다. 그들이 성전에 돌아와서 들어와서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며 우리와 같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앉은뱅이가 낫고 걷게 되면 인간의 노력이 아닌 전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발목과 발의 힘을 얻었다고 했는데 이것은 완전한 구원이며 육체의 완전한 치유를 받은 것입니다. 수십 년간의 수모와 능력 속에서 슬픔과 고뇌 속에서 살아왔으니 생각해 보십시오. 그의 기쁨과 즐거움은 앉은뱅이가 되어보지 않은 우리로서는 이해가 안 될 것입니다. 이것은 큰 고민하던 어떤 사람이 그 고민에서 해결받았을 때의 기쁨이나 어느 빚진 자가 탕감받았을 때 그 기쁨 훨씬 이상입니다. 이 앉은뱅이는 너무 감격해서 성전에 들어가 걷고 뛰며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돈 몇 푼 못 얻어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혼과 육체의 구원을 얻었으니 그에겐 꿈만 같은 기적이, 기적을 체험한 것입니다. 앉은뱅이는 나음을 얻고 주체할 수 없는 기쁨으로 찬송하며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받은 바 그 은혜를 증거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만나는 사람마다 자신에게 일어난 이 기적 같은 일을 말하지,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는 이런 것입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의 체험을 누군가에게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심령으로 말하는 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전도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거지 억지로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면 힘만 듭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뜨거운 열정으로, 뜨거운 사랑으로 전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심령이 꽉 들어차 있을 때에 전하면, 전할 때 성령이 감동시켜 주셔서 그가 교회에 나올 수 있습니다. 예전에 마을 사랑방에서 어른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부분 다 인생에 어려웠을 때에 그 시절 지나온 이야기를 많이들 합니다. 누가 무슨 얘기하면 또 누가 무슨 얘기하고 이어서 이어서 하는데 하도 여러 번 들으니 이제 다 외울 지경입니다. 그렇게 반복하는 이유는 가장 힘들었던 그때 일이 머릿속에서 항상 남아있어 만나는 사람마다 했던 얘기하고 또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 은혜 받았던 귀한 체험을 이웃에게 만날 때마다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전도입니다.
구 절에서 십 절을 보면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했습니다. 앉은뱅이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이제 그에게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그에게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묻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면 앉은뱅이는 아주 자연스럽게 그가 체험한 기적과 그가 만난 예수님을 전할 것입니다. 전도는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겪은 신앙 체험과 여러분이 받은 인생의 귀한 은혜를 많은 이웃에게 전하며 그들에게 복음의 선물을 나눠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있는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을 붙들었습니다. 왜 붙들었을까요? 자기에게 이와 같은 놀라운 기적을 베푼 그 사람을 그냥 보낼 수는 없지 않았겠습니까? 누구라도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것을 본 사람들이 크게 놀라면서 달려가서 그 솔로몬 행각에 다 모여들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모여드니 어떻게 되는 겁니까? 베드로에게는 큰 기회를 만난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는 참다운 사도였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렸습니다. 결코 이러한 순간에 교만하지 않았다는 것은 참으로 훌륭한 일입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모습이 진정한 목회자의 모습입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지도자가 참다운 지도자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모여든 사람들, 기회를 만난 겁니다. 모여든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설교를 이렇게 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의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얼마나 감동스러운 설교입니까? 더하거나 빼거나 할 것이 없는 아주 완전 무결한 설교가 그들에게 들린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마음에 찔림을 받았으며 회개하고 믿는 사람들의 수가 점점 늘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권능이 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는 참으로 능력 있는 설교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일 점 일 획도 벗어나지 않는 설교가 은혜롭고 능력 있는 설교입니다. 교회는 바로 이러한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어떤 한 사람의 말재주로, 말솜씨로 사람들을 휘어잡는 것 아무 소용없습니다. 말이 좀 어눌해도 하나님의 권능에 있는 말씀을 정확하게 성도들에게 전달해 줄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셔, 주시며 앉은뱅이가 일어나 기뻐 뛰며 찬송하는 것 같은 기적을 우리 성도 여러분 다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이러한 신앙 체험으로 날마다 기뻐 뛰며 찬송이 넘치는 그러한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앉은뱅이가 그 발목과 발에 힘을 얻은 것은 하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역사하신 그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장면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믿음을 통해서 이와 같은 삶 속에서의 기적을 날마다 베풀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또한 우리가 걷고 우리가 느끼며 또한 이렇게 마음껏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참으로 감사하고 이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의 그 귀한 믿음, 은혜 바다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항상 함께 하시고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